Sometimes I wanna say something bad about love. Sometimes you make me cry. Sometimes I wanna say something bad about love. Sometimes you make me cry. Sometimes I wanna say something bad about love. Sometimes you make me cry.
귀여운 것들이 너무 많아.
가죽 클래스도 있다.
성수 너 어제 갔던 데 이름 뭐야? 울산 애한테 물어보게.
것 같아. 거기 진짜 유명하대.
그러니까 가본 적 있냐고 물어보려고.
아니, 근데 동네가 다르면 모를 수도 있겠다.
하긴 울산도 넓으니까.
거기 갔는데 동네 사람 진짜 많던데?
뭐 먹을까?
외지인 나밖에 없는 느낌이었어. 아, 그럼.
와, 감사합니다.
난 자동차에서 소속된 사람이 나밖에 없어. 여자
와, 근데 굳이 그렇게까지 거짓말을 하냐? 진짜 희한하다.
바꿨나? 바꿨을 수도.
아, 이렇게 물이 맛있냐?
우리 이게 근데 이거 맛있어? 반찬도? 요즘 이런 거 먹고 싶어.
소세지 반찬.
정말. 여기 생선 그런 것도 하나 봐. 냄새 맛있다. 그치?
좀 담가줄게.
나는 우리 집은 아빠가 잘 못 먹잖아.
뭘 먹어?
생선을.
어,
그래서 이런 생선구이를 잘 못 먹어서
닭볶음탕인데?
그냥 먹고 싶을 때 아니야.
이건 닭이야.
아, 이거 냄새. 생선구이 냄새 나잖아. 정말.
아, 그래? 진짜?
아, 흘리네. 괜찮아?
어, 그런 데도 못 가?
응?
냄새나면 그런 데도 못 가나?
어?
그런 데도 못 가겠네?
왜 못 가지? 아빠랑 가지. 그래서 엄마가 되게 슬퍼해. 이런 생선구이 막 먹고 싶을 때 있잖아. 다음에 오빠랑 생선구이 먹으러 가야겠다.
나는 뭐, 다 돼. 저긴 민가 아니야?
음. 몽이야, 공룡이 나왔지? 몽이야, 여기 봐. 몽이야. 몽이야, 언니 봐야지. 몽이야, 언니 봐. 절대 언니 봐, 맞아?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몽이야, 몽이 누가 이렇게 귀여우래? 누가 이렇게 귀여우래?
뭐 하는 데야?
모르겠어.
어, 아트?
카페인가?
뭐 하는 데야?
응.
600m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
입니다.
자랐다.
노래 대박이다. 노래.
바이브 엄청난데? 이런 민속주점. 바삭.
근데 조세핀 약간 아무
오늘 밥을 다 안 먹어가지고 뭔가 되게 전투적으로 식사처럼 밥을 하나 시키자.
배고프긴 했다 진짜 엄청.
<laughs> 이럴 거면은.
<laughs> 계란말이 이런 거 시켜야 되나?
그니까 내가 계란말이 아까 시키자고 말하고 싶었어.
나 시켜.
아니 얘들아, 진짜 <laughs> 조금
응, 좋아.
진짜
진정하자.
아니 왜 나 시뻘개가지고 시뻘개서 약간 계란말이 같이
고정하시고요.
그렇긴 하네. 응, 응,
마음을 진정시켜주는 그런
그냥
근데 전이 나오잖아.
음식이 필요해.
응,
송이버섯도 나오니까
알았어, 조금만 기다릴게.
응.
누가 못생긴 게 아니라 마음까지 못생겼다.
송이버섯이 굉장히 그.
지환이 너는 매운 거 먹고 싶어? 아니, 나 그럼 간을 보고 있어.
오, 너무 잘 나왔어. 일로 봐봐. 여기 보세요. 마루, 마루 여기 보세요. 너무 귀여워. 안녕. 아쭈, 그치, 그치, 그치.
올라간다, 기어 올라간다.
안녕, 아라라.
<laughs> 아이고 이뻐. 이렇게 할 때마다 혓바닥 조금씩 나온다. 이렇게 이렇게. 아,
그래서 알맞어요.
이뻐. 애기, 우리 애기 세상에서 제일 이쁜 애기요. 동의하십니까?
마루 유튜브에 올라오는 거 동의해요?
망망.
동의하십니까?
동의했습니다.
아니, 너무 귀엽다.
동의했어요?
Blink twice if you agree. Blink, blink. <laughs>
우와, 너무 귀여워.
뒤돌아봐 주세요.
요거랑 요거. <laughs> 맛있겠다.
이렇게 나오면 뭔가.
음.
국수랑 국물이 너무 맛있어. 이게 만두전골이지 뭐.
만두 먹네. 칼국수가 맛있어.
너무 추워. 갑자기 추워졌어.
갑자기 날씨가 확 추워졌어.
올라와서 엉덩이를 앞으로 넣어주세요. 넣어주고 후. 그치. 아홉. 내려갈 때 버티고 후. 하나만 더. 마지막. 올라올 때 어깨 힘 빼요. 올라올 때 어깨 힘 없다.
약간 소매가 살짝 아방한 느낌이고, 그다음에 브이넥의 파임이 이렇게 소재 살펴봤는데 메리노 울 100%여서 엄청 엄청 부드러워요. 이거 약간 그 까칠임 이런 게 걱정인 분들은 너무 잘 입을 것 같아요. 전 지금 그 운동 브라탑 하나에 입었는데 되게 조금 부드럽고 엄청 따뜻해요. 이게 지금 해가지고 1,000원?
6,000원.
얘가 1,000원이었나?
야, 1,000원, 1,000원,
1,000원, 2,000원, 얘가 1,000원?
1,500원, 1,000원, 2,000원, 1,500원, 2,000원, 1,500원, 1,500원, 1,000원.
3,500원? 와, 말이 돼?
안 되지.
오이야, 왜 이렇게 굳어서 앉아있어? 굳어가지고 졸려, 졸려 여기서? 또 왜 망부석이 됐어? 눈은 또 감고 있어.